그렇죠. 운영위원들이 이게 뭐 이탈 없이 진짜 뭐 칠 년 전에 했던 모든 운영위원들이 같이 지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뜻깊죠.
그렇죠. 깨지기도 어려울 것 같아.
음.
칠 년 됐으면 나가고 싶은 생각은 없고.
<laughs> 아, 좀 내쫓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런 마음입니다. 예.
칠 회까지만. 네. <laughs> 자, 이 주 동안 안녕하셨습니까? 공연을 빠르고 재밌게 소개하는 유튜브 채널 대학로 다락방 김동현의 오늘 뭐 볼까? 시작하겠습니다. 자, 내 마음대로의 공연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공연은요, 도담도담 페스티벌입니다. 이 칠 년째 맞이하는 페스티벌이고요. 그 신진극단과 신진 배우들을 위한 페스티벌입니다. 자, 지원을 통해서 여섯 개 극단, 신진극단들을 선정해서 공모하는 페스티벌입니다. 간단하게 검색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음, 자, 연극 구십 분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시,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하네요. 또 평일은 일곱 시 삼십 분, 토요일, 일요일은 네 시 우리 소극장에서 하고요. 오, 전석 만 원이라고? 극단 십삼월, 극단 산수유, 극단 필통, 극단 하람, 일상의 판타지, 창작 집단 지오 이렇게 어, 주최가 돼서 공연을 하네요. 넘어갈게요. 자, 오늘도 출연자 어김없이 세 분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저 조성준 대표님, 그리고 유재돈 대표님, 그리고 원종철 대표님, 대표님 세 분 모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도담도담 페스티벌 운영위원으로 있는 팀플레이 예술기획의 조성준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네. 안녕하세요. 도담도담 운영위원 유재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도담도담 페스티벌 운영위원 원종철이면서 극단 행복한 사람들 대표 원종철이면서 연극집단판 단원 원종철입니다.
우와! 아, 여기서부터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들어갔는데 점점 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쭉 내려가네.
아니, 저음 목소리로 해야 이게 목소리가 좋아서요. 네.
음, 오늘 세 분이 자, 축제 운영위를 맡고 있는 거죠? 세 분이서
네네.
네.
다툼이 많겠네. 별로 없나?
아니요, 뭐, 네.
아, 지금 뭐 칠 년째 같이 하면서 다툼이 없이 아주 진짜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네.
어, 자주 안 만나나 보다.
그렇습니다.
<laughs>
뭐 어찌하다 보니까 이제 비슷한 연령대 대표자들이 모여, 모이고, 그다음에 뭐 지금 다 결혼도 하셨고, 예, 그러다 보니까 공감대가 굉장히 많아요.
어, 어,
예, 그래서 만나서 뭐 공연 이야기도 하는데 사적인 이야기들도 이렇게 많이 하는 뭐 그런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어, 음,
네.
예.
그쵸.
아, 그리고 이 자리에 없는 두 분을 좀 소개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예.
음. 네, 일단 뭐 도담도담 페스티벌의 그 운영위원장이신 정범철 연출님이 계시고요. 극단 지즐 대표인
석봉준, 네.
석봉준 대표님.
석봉준 대표님. 이렇게,
석봉준
네.
네.
대표님. 어.
네, 같이 다섯 명이서 이렇게 하고.
도담도담 페스티벌, 이 취지는 뭔가요?
시, 그 참여하는 팀들이 모두 이제 신입단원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은 이제 참여를 해야 되는 거죠. 그, 그 작품에 있어서.
음.
그러니까 경력이 오 년 이하의 신입단원이나 신진 연극인들이 이제 오십 퍼센트 이상 참여하는 조건이다.
근데, 어.
네.
그러니까 약간 기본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대부분 이제 신, 그 신진 연극인들을 많이 뭐 오십 퍼센트 딱 맞추는 게 아니라 더 많이, 어, 이제 참여를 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음. 음. 지원율이 굉장히 상당히 높아졌다고. 어, 몇 개의 극단들이 이렇게 딱 지원 신청을 해요?
올해가 가장 많았던 것 같아요.
올해 뭐 스무 개가 넘었죠.
뭐 대략.
그 저희가 뭐 어쩔 수 없이 이제 한정된 기간 동안에 페스티벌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매년 이제 육 주 정도의 페스티벌 기간을 잡거든요.
오. 음.
그럼 여섯 개 단체가 이제 참여를 할 수밖에 없어요.
초기에 이제 도담도담 페스티벌에 참여했었던 단체들은 사실 운영위원 분들께서 이제 그 운영하고 계신 단체들이 위주로 많이 참여를 했었거든요.
음.
사실은 뭐 도담도담 페스티벌이 아직 이렇게 잘 알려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새로 이제 준비해가는 과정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주축이 돼서 많이 좀 만들어 가보자.
음.
그래서 이제 사실 어 지원율이 높지는 않았는데 이제 한 뭐 오 년 차 정도부터 외부에서 좀 이 페스티벌의 취지를 좀 알면서 이제 좀 지원하는 다른 극단이나 단체들이 좀 늘기 시작했고요.
음.
도담도담 페스티벌의 이제 좀 장점이 뭐냐면, 그 이제 작년에 했던 팀이 다시 이제 이렇게 지원을 하는 경우가 좀 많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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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만족도가 있으셨던 것 같아요. 이 단체 그 팀들이.
아.
이제 경연에서는 조금 빠지고, 그리고 일반 경연은 일반 단체들로 받고, 나머지 이제 한 작품은 이제 초청작으로 이제 운영 단체 중에 한 작품을 초청작으로 참여해서 다섯 작품 경연, 한 작품 초청, 이렇게 해서 총 여섯 작품이 예, 진행이 됩니다.
어. 오? 음. 어. 어. 그러면은 초청작은 어디 극단에서?
아, 올해는 저희 극단
어, 필통에서,
네.
필통에서, 네네, 네네.
필통에서.
첫 번째로는 이제 십일월 이일부터 이제 시작을 해요.
어.
첫 번째 팀이 두꺼봐
어. 어,
네.
두꺼바고요.
두꺼봐, 두꺼봐.
네.
네, 창작 집단 지오.
네.
어.
네, 황태선 연출님.
근데 두서봐, 두서봐도 좋네요.
<laughs> 두 번째 팀 소개하겠습니다.
<laughs>
작품 제목은 어게인, 극단 하람이고요.
음. 음.
연출은 차형은 연출님이십니다.
네.
네, 세 번째 작품 코끼리 장마고요. 극단 일상의 판타지, 정민찬 연출입니다. 네 번째 작품, 네, 제목은 성벽이고요.
성벽.
극단 십삼월, 연출은 장한솔 연출님이십니다. 다섯 번째 팀으로는 바다 한가운데서 극단 산수유, 네, 연출은 김경빈 연출님이십니다.
네. 음.
참여.
우리 필통은 어떤 작품이 나옵니까?
저희는 이제 뭐 자격이라는 작품인데요. 그, 네, 자격이라는 제목이고요.
자격?
그 이제 한 회사의 지역 사업부에서 일어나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 한 회사원이 정시 퇴근에도 이유가 필요하냐라고 얘기를 던지면서 이야기가 좀, 음, 그렇게 흘러가는 자, 작품입니다.
음. 음. 아, 약간 제도의 문제 막 그게 또 얘기가 되는 거구나.
네, 이제 그걸 약간 코미디로 조금 풀어가는.
어. 네, 무거운 작품일까봐 또 코미디라고 설명하시고 그래서 관객들이 그냥 뒤돌아설까봐 아이 무겁겠다 뒤돌아섰는데 코미디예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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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무거운 작품.
그래서 이렇게 되게 어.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무거운 작품 싫어하시니까.
아니, 대단한 건 그런 것 같아. 에, 어쩌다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는지.
항상 신입단원들이 많이 이제 들어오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저도 이제 뭐, 아, 시-, 예, 신입단원들이 들어왔을 때 사실은 그들을 위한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이제 대표로서 줄 수 있는 기회도 사실 쉽지 않거든요.
어, 이들을 위해서.
초반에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를, 어, 이제 의무적으로 어찌 보면 제공을 해보자 이런 취지에서 얘기가 나오다가 이제 그럼 우리가 페스티벌 아예 한번 만들어 보자.
어.
그래서 이제 운영위원님들하고 같이 모여서
어. 이거 어떻게 하냐. 아유, 이번에 몇 명 들어왔어요? 아유. 뭐, 한잔 하다가 우리가 페스티벌 만들어볼까? 이렇게.
네, 그렇죠. 그런 경우도 많이 있죠.
어, 그치.
네.
그렇게 되는 거지.
네.
아, 근데 이게 말은 그렇게 하고 이거를 실행에 옮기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참가하는 단체한테 백오십만 원의 지원금, 그 대관료까지 이렇게 되는 거죠. 극장만 대관해 준다는 것도 그건 너무 파격적인 거거든요. 진짜 작품 하나 만드는데 대관료만 장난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죠.
아,
또 극장 알아보는 것도 힘들잖아요, 사실.
네, 맞아요.
예, 많은 이제 페스티벌이 있는데, 사실 저희는 이제 뭐 다 민간이잖아요.
음, 음,
예, 그러니까 걔 이제 저희가 의기투합해가지고 이제 만들어서 이제 가는데, 사실 막 이렇게 각출해가지고 페스티벌 운영을 했었어요, 이제까지는.
음, 음,
예. 그런데 뭐 올해는 뭐 작게나마 지원금을 좀 받아서 그래가지고 그거를, 그걸로 이제 작품 지원의 개념으로 뭐 많지는 않지만, 어, 소정의 그냥 작품 개발비 쪽으로 이제 지원을 하게 되는 거죠. 예.
음, 그래, 맞아.
그리고 대관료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무료로, 그다음에 홍보비도 이제 무료로.
음,
그래서 작품을 만드시는 데만 좀 집중을 하셔라. 예, 뭐 그런 게.
음. 적자도 많았을 거야.
음.
그런데 그거를 끝까지 칠 회까지 왔잖아요.
그죠. 이게 운영위원들이 이게 뭐 이탈 없이 진짜 뭐 칠 년 전에 했던 모든 운영위원들이 같이 지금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사실 굉장히 뜻깊죠.
음, 음, 음. 그쵸. 깨지기도 어려울 것 같아. 이게 칠 년 됐으면은. 어, 나가고 싶은 생각 없-
아, 좀 내쫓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런 마음입니다.
<laughs> 그래요.
예.
칠 회까지만.
네.
막 이런 생각. 저는 이거 여섯 개 다 보고 싶어요. 뭐 이렇게 패키지로 사는 뭐 그런 것도 있나요?
아니면 패키지 티켓은 없고요.
어.
저희가 워낙 티켓 가격이 낮아요. 예, 낮다 보니까 뭐 티켓을 그냥 개별적으로 구매를 이렇게 하시고.
어. 아.
대신에 이제 같이 참여하는 단체의 그 소속 공연인들, 연극인들은 이제 다른 단체의 공연을 볼 때는 이제 오천 원으로만 관람할 수 있게끔, 예, 그런 이제 그 페스티벌에 참여하는 분들의 배려가 통해서 오천 원으로 공연 볼 수 있게끔.
어. 아. 오천 원이면 너무 싼 거 아니에요?
참여하는 팀들의 네트워킹에 대한 그런 고민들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희가 코로나 전에는 모든 단체들이 체육대회를 했었어요.
음.
모여가지고. 예, 그 신진 연극인들은 특히나 교류할 수 있는 게 많이 없잖아요.
어. 어.
예, 그런, 그런 이제 그래서 거기서 이제 친해지고.
아니, 이거 시상식으로 진행하는 거 보니까 뭐 상금이 있다고 그러는데, 와, 이거 솔직히 상금 주기가 또 쉽지 않거든.
네네. 응원이나 격려의 어떤 그런 힘도 생길 것 같아서 상금 제도를 시행하고 있고요. 근데 뭐 금액은 크지 않아요. 작품상 오십만 원 드리고, 그리고 이제 기성 연극인, 그래서 연기상에서 이십만 원씩 두 분, 신진 연극인들에게는 이제 신, 네 명에게 이제 신진 연극, 연기상 해서 신인 연기상에서 네 분에게 십만 원씩 이제 지급을 하고 있죠.
음. 어. 어.
네.
그래서 앞으로 이, 이 도담도담 페스티벌이 어떤 페스티벌로 어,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는지.
사실 그 아직도 칠 년 동안 지금 저희가 페스티벌을 운영을 하고 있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기간을 조금 늘려서 좀 더 많은 참여자들이 어, 이 페스티벌에 참여할 수 있고 길게 갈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목표죠. 예.
학교 졸업하시고 그 다음에 극단 이렇게 뭐 만드시고 그 다음에 어디에서 어떻게 공연을 올려야 되지? 라고 이렇게 궁금하실 때 학교에서나 이제 극단 만드시는 처음으로 연극하시는 분들이 어, 그런 생각이 들었으면 좋겠어요. 어, 맞다. 도담도담 페스티벌에 나가면 무대에 설 수 있는 기회가 있잖아. 근데 이렇게 딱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신진극단에게 어, 하실 말씀 있으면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제가 이제 단체를 운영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참 그 어려운 점이 많이 발생이 되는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어, 이렇게 유지하는 것도 어렵긴 한데, 이제 신진 단체를 만들어서 그 단체를 잘 이렇게 이끌어 간다는 게 사실은 정말 많은 어려움이 있을 텐데, 그 어려움을 좀, 어려움에 부딪힐 때마다 같이 하는 동료들을 좀 믿고, 그리고 서로 좀 의지하고 응원하면서 서로 다독이면서, 어, 이 단체들이 조금씩 오 년, 십 년 이렇게 십 년, 십오 년 이렇게 성장할 수 있는 단체로 유지될 수 있기를 서로 응원하는 분위기의 단체가 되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도담도담 페스티벌이 이제 공연, 공모 시기와 공연 시기, 그리고 또 어떻게 지원할 수 있는지 그 방법 좀 알려드릴 수 있을까요?
매년 이제 오월달, 유월, 오, 유월 정도에 이제 공모를 받아요. 예, 공모는 사실 도담도담 페스티벌 그 메인 페이스북 홈, 그 페이지가 있거든요.
네. 어.
그래서 지금이라도 늦지 않고 그냥 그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공모 올라가면은 자동으로 뜨니까, 예, 페이스, 페이스북을 통해서 어떻게 이제 공모를 하게 되는지, 예, 알 수 있고요.
어. 음.
그 다음에 공연 시기는 저희가 매년 시월 말에서 이제 십이월 초까지 육 주, 예, 동안 이제 진행이 돼요.
음.
그래서 그 기간은 항상 동일하니까.
도담도담 페스티벌 제가 공연을 좀 몇 번 봤는데요. 어, 실패한 공연이 없었어요. 다 재밌었어요. 자, 오늘 우리 세, 출연자 세 분, 어, 저, 그 출연 소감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유튜브로 이제 사회자님 우리 김동현 배우님 하시는 거 많이 봤어요.
네.
근데 참 즐겁고 재밌고 참 그랬는데 막상 와서 또 하니까 <laughs> 너무 좋네요. 다음에 또 불러주세요.
아,
<laughs>
초반에는 굉장히 긴장을 좀 했었는데 그래도 이제 진행자분이 굉장히 뭐 화기애애하게 분위기 만들어 주셔가지고 즐겁게 시간 보낸 것 같고요. 예, 그리고 저희 공연에 대해 뭐 저희 페스티벌에 대해서도 많이 홍보할 수 있어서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저 도담도담 페스티벌 뭔가 이렇게 구호? 뭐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여러분들 많이 보러 와주셔야지. 예, 구호 제가 뭐 만들어드려요? <laughs> 자, 여러분들 많이 보러 와주세요.
있나요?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도담도담 페스티벌
그냥 뭐 도담도담
아, 우리
우리 극장.
페스티벌
뭐 아이돌처럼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잠깐만.
도담도담 페스티벌!
<laughs> 보러 와주세요! 뭐 이런 게.
제칠 회 도담도담 페스티벌!
우리 소극장에서
많이 보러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십일월에 올라가는 공연들 짤막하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치던 날입니다. 십일월 이십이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학교에 연극을 심는 사람들 제작이고요. 대학로 공간 아울에서 합니다. 연출 강만홍입니다. 서울 빠방자매 십일월 십팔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창작집단 상상두목 제작이고요. 씨어터 조이에서 합니다. 연출 최치현입니다. 진구는 게임 중 십일월 십이일부터 십이월 십일일까지 합니다. 학전 제작이고요. 학전블루 소극장에서 합니다. 연출 김민기입니다. 붉은 가을입니다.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십일월 이십칠일까지 대학로 예술극장 소극장에서 합니다. 연출 송갑석입니다. 지와이엠 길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십이월 사일까지 합니다. 혜화동 일 번지 칠 기 동인 제작이고요. 연극실험실 혜화동 일 번지에서 합니다. 연출 박세련입니다. 저희는 매월 첫째 주, 셋째 주 월요일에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주 후에 뵙겠습니다.